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소리를 지릅니다. 인간들의 생각으로 삶의 해답이라고 무슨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. 겁을 주기도 하고요. 아주 시끄럽게 크게 들리죠. 속임수로 가득한 사건들, 마치 이걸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아. 그거 다 속임수예요, 여러분. 뭔가 지금 내가 이걸 안 하면 안 될 것 같고 저 사람을 안 만나면 안 될 것 같고, 그게 다 속임수라고요. 아니야, 이거 진짜 중요해. 이거 진짜 급해. 속이는 겁니다. 마음을 시끄럽게 하려고. 내 마음이 막 걱정이 많고 막 딴 생각을 막 하고 있고 세상 일로 막 쪄들어 있을 때 사탄이 이겼다 이런데요. 우리 마음이 조용해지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때문에 어떻게든 우리 마음을 시끌벅적하게 만듭니다. 시끄러울 때 하나님 말씀이 안 들리기 때문이에요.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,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조용하고 작은 소리로 우리에게 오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, 우리의 삶이 정신없고 시끄러우면 안 들립니다. 진짜 우리 삶을 지켜줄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은 아주 가느다랗고 작은 음성으로 우리에게 오기 때문에 어떻게든 우리 마음을 조용하게 만들어야 합니다.